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7월 25일 벌써 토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을 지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일은 벌써 주일인데요. 또 주일을 마음을 다해서 잘 준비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 아침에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새 힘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내 삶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10장 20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을 스알야숩이라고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라는 뜻인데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 남은 자 사상에 관해서 하나님이 언급하십니다. 20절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이 남은 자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구원의 역사를 중단하지 않으시고 이어가십니다. 남은 자에 대한 언급은 이사야 선지자 이외에도 예레미야나 미가, 스가랴 선지자의 메시지에서도 동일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통해서 징계하시지만 주님의 큰 구원의 계획은 여전히 진행 중임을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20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은 범죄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가 있지만 그 중에 남은 자들이 있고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고 말씀합니다. 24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처럼 이 앗수르의 위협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구원의 경륜을 통해서 오늘도 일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늘 시대마다 남겨진 자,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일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대홍수의 심판에서도 노아를 남겨두시고 구원을 이루어 가시고요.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사건 중에서도 롯의 가족을 남겨두시며 구원의 역사를 중단하지 않으셨죠. 권력에 아첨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판치는 시대에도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를 남겨놓으시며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 땅에 남겨진 자들을 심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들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에 동참하는 남겨진 자, 남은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심판 중에서도 징계 중에서도 하나님의 남겨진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희망을 이루어가시며 구원을 이루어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에 동참하는 남겨진 자들로 우리들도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 바로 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